여러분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일요일. 오늘은 어, 좀 바빴어요. 그래서 잠시 현재랑 어, 포레모스 빵집에 온 겁니다. 되게 많더라고. 젊은 형제인데 좀 늦었어. 원래 좀 촬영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늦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눌러보시고 전 직접 가겠습니다. 여기가 베트남 하노이, 실시간 베트남 하노이예요. 원래는 사람 더 많은데 오늘 많이 없네. 원래는 바글바글했는데 오늘 별로 없어 사람이. 아, 오늘도 이것도 저번 주에 목요일날 저번 주 어저께 그거를 잘 올려서 view가 잘 나와서 오늘 상품 오늘 감사의 감사 이벤트로 한 번 더 찍는 거예요. 어, 특별한 건 없어요. 특별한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냥 저번 주에 저번 주에 감사 이벤트로 감사 이벤트를 한 번 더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올렸습니다. 이것은 베트남 하노이 미딩 포레모스 앞에 현 실시간 현 실시간 모습, 실제 상황. 모델이 아니에요. 모델이 아니에요. 갑니다. 간다. 이렇게 간다. 가라, 가게를 일하러 가는 겁니다, 여러분.